이러한 한일협정의 체결 과정에 깊숙이 관여한 한 나라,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은 한일회담이 이뤄지는 기간 동안 여러 방면으로 한일 관계 개선과 국교 정상화를 요구했습니다. 미국은 자신들의 패권 아래에 세계 질서를 확립하고자 했고, 동북아시아에서는 한미일 삼각 군사동맹을 추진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조선을 식민 지배한 과거가 걸림돌이 되었기에 이를 해결하고 자신들의 패권 전략을 수행하고자 주도적으로 나섰던 것입니다. 육십오 년 한일협정은 이러한 과정을 통해 체결되었고, 일본은 자신들이 저지른 전쟁범죄 그리고 군국주의 부활에 대한 면죄부를 가지게 됩니다. 지금도 일본은 육십오 년 협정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주장하지만 이후 일본이 보여왔던 모습은 사죄와 반성이 아닌 그 반대였습니다. 미국의 압력과 일본에 대한 굴욕적인 태도로 진행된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으로 인해 일본의 식민지배에 대한 사죄와 배상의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인 지금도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